경기도 30평형 2억 원대 아파트입니다. 직거래가 아닌 정상적으로 중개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실제 부동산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내용을 끝까지 보시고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동두천시 지행동 에코휴먼빌 2차입니다. 2018년 준공 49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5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7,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3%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포천시 군내면 구읍리 포천 2차 아이파크입니다. 2017년 준공 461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8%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청북읍 옥길리 평택 청북한양수자인입니다. 2016년 준공 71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,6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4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6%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 파주한양수자인 리버 팰리스입니다. 2015년 준공 1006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,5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7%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청북읍 옥길리 청북풍림아이원입니다. 2013년 준공 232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,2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9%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장안동 평택장안마을 코오롱하늘채입니다. 2013년 준공 1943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1,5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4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7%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청북읍 옥길리 사랑으로 부영오차입니다. 2012년 준공 741세대, 전용면적 84.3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,200만 원에서 최고액 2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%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동두천시 지행동 동양엠파트입니다. 2011년 준공 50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,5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7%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문산읍 당동리 파주힐스테이트 2차입니다. 2010년 준공 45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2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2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% 오른 금액입니다. 10번째 아파트는 양평군 강상면 병산리 양평현대성호 3단지입니다. 2010년 준공 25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1,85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4,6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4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1% 오른 금액입니다. 11번째 아파트는 김포시 양촌읍 학운리 자연앤데시앙 금빛마을입니다. 2010년 준공 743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,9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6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5% 오른 금액입니다. 12번째 아파트는 안성시 공도읍 만정리 안성공도 KCC 스위첸입니다. 2010년 준공 1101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6,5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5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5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3% 오른 금액입니다. 13번째 아파트는 안성시 공도읍 만정리 디자인시티 블루밍입니다. 2010년 준공 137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7,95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6,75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4% 오른 금액입니다. 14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청우동 오산청호 엘리시아입니다. 2010년 준공 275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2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2% 오른 금액입니다. 15번째 아파트는 동두천시 동두천동 신창비바 패밀리 1단지입니다. 2009년 준공 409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3,300만 원에서 최고액 2억 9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0% 오른 금액입니다. 16번째 아파트는 동두천시 지행동 동원베네스트입니다. 2009년 준공 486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,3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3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1% 오른 금액입니다. 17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아동동 신한실크밸리 1차입니다. 2009년 준공 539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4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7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9% 오른 금액입니다. 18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처인구 이동읍 천리 한천마을 금광베네스타입니다. 2008년 준공 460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1억 5,401만 원에서 최고액 3억 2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9% 오른 금액입니다. 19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가곡리 신마석 신도브레뉴입니다. 2008년 준공 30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7,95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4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5% 오른 금액입니다. 20번째 아파트는 안성시 공도읍 만정리 금호어울림 3단지입니다. 2008년 준공 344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,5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5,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7% 오른 금액입니다. 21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덕계동 현진에버빌 1단지입니다. 2007년 준공 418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,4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% 오른 금액입니다. 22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문산읍 선유리 진흥소슬마을입니다. 2007년 준공 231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6% 오른 금액입니다. 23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고암동 하늘빛마을입니다. 2007년 준공 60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,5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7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4% 오른 금액입니다. 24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 삼계리 개수마을 수목원 우림피류입니다. 2007년 준공 346세대, 전용면적 101.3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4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0% 오른 금액입니다. 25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초월읍 도평리 대주피오레입니다. 2007년 준공 434세대, 전용면적 84.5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,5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3% 오른 금액입니다. 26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갈곶동 한솔솔파크입니다. 2007년 준공 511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3,826만 원에서 최고액 4억 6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06% 오른 금액입니다. 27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봉담읍 동아리 휴먼시아 동화마을 6단지입니다. 2007년 준공 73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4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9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6% 오른 금액입니다. 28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삼숭동 양주자이 6단지입니다. 2006년 준공 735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3,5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5% 오른 금액입니다. 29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녹촌리 남양주 녹촌 두산위브입니다. 2006년 준공 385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5,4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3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5% 오른 금액입니다. 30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금촌동 대방노블랜드입니다. 2006년 준공 488세대, 전용면적 90.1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7,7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5% 오른 금액입니다. 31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덕계동 양주 푸르지오입니다. 2006년 준공 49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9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1% 오른 금액입니다. 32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금호어울림입니다. 2006년 준공 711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,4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5% 오른 금액입니다. 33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안영동 아름마을 신한미지엔입니다. 2006년 준공 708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6,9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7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4% 오른 금액입니다. 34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삼숭동 양주자이 4단지입니다. 2005년 준공 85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2% 오른 금액입니다. 35번째 아파트는 양주시 삼숭동 양주자이 3단지입니다. 2005년 준공 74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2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2% 오른 금액입니다. 36번째 아파트는 안성시 공도읍 진사리 쌍용수 이따톰입니다. 2005년 준공 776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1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6,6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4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6% 오른 금액입니다. 37번째 아파트는 고양시 일산동구 사리현동 동문 3단지입니다. 2005년 준공 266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,375만 원에서 최고액 3억 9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6% 오른 금액입니다. 38번째 아파트는 동두천시 송내동 아이파크입니다. 2005년 준공 424세대, 전용면적 101.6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,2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9월 2억 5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1% 오른 금액입니다. 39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안중읍 현화리 동신아름마을입니다. 2005년 준공 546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6,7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2% 오른 금액입니다. 40번째 아파트는 광주시 송정동 대주파크빌입니다. 2005년 준공 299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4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2% 오른 금액입니다. 41번째 아파트는 평택시 장당동 우미노스비리차입니다. 2005년 준공 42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,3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5% 오른 금액입니다. 42번째 아파트는 파주시 금촌동 금촌주공 7단지입니다. 2005년 준공 1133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1,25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8,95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6% 오른 금액입니다. 43번째 아파트는 오산시 원동 대우푸르지오입니다. 2005년 준공 839세대, 전용면적 84.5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6,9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1% 오른 금액입니다. 44번째 아파트는 시흥시 월곶동 풍림아이원 3차입니다. 2005년 준공 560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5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9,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6% 오른 금액입니다. 45번째 아파트는 화성시 남양읍 남양리 푸르메금강의 습부아입니다. 2004년 준공 280세대, 전용면적 82.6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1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2억 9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4% 오른 금액입니다. 46번째 아파트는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 예원마을 구하루입니다. 2004년 준공 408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4,700만 원에서 최고액 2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2% 오른 금액입니다.